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TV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 이렇게 거의 남향으로 된 주택인데 오른쪽이 본채고요. 왼편이 별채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지붕을 해서 누수가 안되게 해두셨고요. 건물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잔디밭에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도 일부 또 텃밭이 있으니까 그 부분 보여드리고요. 여기는 잔잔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소나무들도 멋지게 있고요. 또 양옆으로 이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출입구는 이쪽인데요. 여기 지금 차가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고 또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는데요. 일단 주차는 이 안에 물론 하셔도 되는데 일단 건물 뒤편에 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또 그 점 참고하시고요. 밖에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토지 모양을 보면요. 일단 여기 이렇게 소나무 한 그루가 있고 보시면 옆집이 있고 여기 고구마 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구마 밭까지 본 매물의 토지입니다. 고구마가 세 줄로 굉장히 잘 자라고 있는데요. 보시면 거의 이 정도까지가 본 매물이고요. 옆에 이렇게 마을 길에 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땅까지 본 매물이고 저 안쪽에 이제 잔디 정원이 있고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까지는 이렇게 돌로 디딤석을 해 두셨고요. 오른쪽에도 소나무들, 왼쪽에도 소나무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상수도로 되어 있고요. 일단 길하고는 거의 맞는데 이쪽 경계 부분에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담 형식으로 해두고 그 위를 소나무로 꾸며 두셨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잘 보이지 않는 구조고요. 일단 잔디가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집과 담 안쪽도 화단식으로 잘 꾸며 두셨고요. 이런 나무들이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 앞에도 데크로 되어 있고요. 이 토지가 넓어서 이 마당도 지금 넓은 편이고요. 일단 제가 별채도 한번 보고 뒤에도 보고 그 다음에 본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전이 여러 개가 있고요. 일단 왼편이 별채입니다. 별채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아궁이로 돼 있죠. 난방이 한쪽은 아궁이고 나머지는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따로 주방은 없고 화장실과 방이 있고 또 거실 겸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본채인데 본채에는 기름보일러로 해서 또 거실까지 있고요. 일단 별채 방 좀 보겠습니다. 본채 별채 다 리모델링을 하셔서 상당히 깔끔하고요. 여기도 나무로 다 이렇게 해두셨습니다. 위에도 멋있게 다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해가 잘 드는 이 정원이 잘 보이게 또 창이 나 있고요. 이 부분은 판넬로 돼 있고 어찌 보면 거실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나가는 문이 이쪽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욕실이고요. 욕실도 상당히 큰 편이고요. 창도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는 이쪽이 주방으로 보시면 되는데 현재는 뭐 시설이 안 돼 있고 지금 판넬로 해서 이제 조그만 방으로 또 쓰고 계십니다. 또 가족이 많다고 하시면 화장실이 있으니까 이쪽에서 또 일부 또 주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샤시도 창호식으로 아주 멋있게 해두셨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아궁이가 되니까 찜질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나머지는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하고 별채 다 옥상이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본채 옥상인데요. 여기 지붕은 키 높이로 되어 있어서 지금 제 머리 위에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참 높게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툇마루 같은 걸 놓고 또 쉴 수도 있고요. 뭐 같은 걸 말릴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별채 위쪽은 좀 낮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어둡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공간이 있으니까 활용도는 있고 어쨌든 누수가 안 되게끔 다 지붕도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옆쪽을 둘러보겠습니다. 어쨌든 옆집과는 나무 울타리로 해서 경계가 되어 있고요. 잔디밭 앞쪽으로 화단이 다 되어 있고 꽃잔디도 심어져 있고요. 옆쪽에도 텃밭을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쪽에는 토마토도 보이고 뭐 고추, 땅콩 이런 거 심어 두셨고요. 여기도 어쨌든 남향에 해가 잘 드는 그런 텃밭이니까 활용도가 많이 있고요.
뒤쪽도 물론 대지지만 지금 그냥 사용하지 않고 제초 매트를 깔아 두셨습니다. 나중에 이것도 유실수를 심으셔도 되고요. 나무를 심으셔도 되고 활용도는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뒤쪽과는 이렇게 소나무로 울타리를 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별채 아까 보시면 이쪽에 또 창고식으로 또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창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채 기름통이고요. 건물은 이렇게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요. 이게 석축이 되어 있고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고요. 연산홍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본채 데크인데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목 테이블 보이시죠? 그걸 놓고도 한참 자리가 남는데요. 이 데크 자체도 넓게 사용하셔서 좀 편하게 이 집 앞부분을 사용할 수 있고요. 지붕 부분도 다 리모델링 하셨고요. 이렇게 처마가 길게 나와 있어 가지고 출입구나 창문 쪽도 더 비가 들이치지 않고 이렇게 나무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원목 테이블이 있는데요. 잠깐 앉아 보겠습니다. 멀리 산도 보이고요. 이렇게 내 앞에 잔디밭과 소나무들, 물론 옆집도 있지만 여긴 시골이다 보니까 집이 또 있습니다. 그래도 그 초입이다 보니까 다른 집도 많이 없고요. 조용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잔디밭과 정원입니다. 일단 이렇게 데크가 넓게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나머지는 들어가서 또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전실이 있습니다. 안에 내부는 한번 리모델링 하셔서 깔끔하고요. 보시면 바닥에 타일이 있고 맞은편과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위에 보면 이런 식으로 나무로 해서 다 마감을 하셨고요. 들어가는 문은 미닫이로 해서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 바로 거실입니다. 일단 본채는 26평이고요. 별채는 16평인데 일단 거실 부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확 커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또 실질적으로 좀 넓은 편이고요. 이쪽에 거의 남향으로 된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당도 잘 보이고요. 멀리 산까지 아주 잘 보이는 그런 거실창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조그맣게 침대를 놓으셨는데 여기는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좀 거실 구조에 따라서 거실을 좀 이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 보면 여기는 방이 두 개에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왼편부터 살펴볼게요. 여기 작은 방 같은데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옷 종류를 수납하시고 옆에 이렇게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남향창이 있고요. 크기는 이 정도인데 현재는 여기에 이제 간단한 짐만 넣어놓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이 있는데 이제 문은 달아놓은 건 아닌데요. 이렇게 문도 달 수 있게 분리가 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장이 있고 상부장이 있고요. 냉장고가 지금 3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좀 넓은 편입니다. 여기에 테이블이 있고요. 창도 이쪽에 있고 또 이쪽에 보면 조그맣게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아까 밖에서 봤듯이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왼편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세면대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에 세탁기가 있고 나중에 건조기도 넣어도 충분한 크기의 변기가 있고요. 위에도 다 리모델을 하셨습니다. 화장실이 좀 큰 편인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안방입니다. 지금 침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다 나무로 해서 마감을 하셨습니다. 저쪽 끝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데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뭐 티테이블 정도를 놓으셔도 되고요. 제가 문 한번 열어볼게요. 이 옆쪽 지금 화단이 다 보이는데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동쪽입니다. 해가 잘 드는 방향에 창이 있어서 아침 해가 잘 들고요.
그래서 지금 별채, 본채, 외부 다 살펴봤는데요. 정원도 멋지게 잘 꾸며져 있고요. 잔잔한 마을에 앞에 산도 잘 보이고 해도 잘 드는 그런 향으로 되어 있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